거부처분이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기 위한 요건은 무엇인가요? 거부처분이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처분의 법적 성질과 그로 인한 권리 침해가 인정되어야 합니다. 첫째, 처분이 명백히 행정기관의 권한을 넘어선 위법성이 있어야 하며, 둘째, 그 처분으로 인해 신청인에게 실질적인 불이익이나 권리 침해가 발생해야 합니다. 거부처분이란 행정기관이 신청이나 청구에 대해 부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으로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내에서 신청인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불이익을 주는 경우 항고소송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행정청이 거부한 이유가 법적 근거 없이 이루어진 경우나 행정 절차를 위반한 경우 항고의 대상이 됩니다. 또한 항고소송의 요건으로는 거부처분이 최종적인 법적 효과를 가진 처분이어야 하며 그 처분에 대해 불복 가능 기간 내에 항고가 제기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거부처분이 법률적으로 불합리하거나 부당하게 이루어졌다고 판단되면 항고소송을 통해 이를 다툴 수 있으며, 이를 위해서는 법적 근거와 사실관계를 면밀히 검토한 후 대응하는